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스윙을 할 때 손을 잘 써서 그래서 클럽을 잘 풀고 또 가지고 있는 이제 코킹을 풀어서 로테이션을 해서 헤드에 있는 무게와 스피드를 공에다 이제 잘 전달을 해야 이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강한 임팩트를 딱 만들어내고 나서는 거기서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이 전완근이라는 이 부분이 이제 로테이션이 돼서 이제 뻗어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스윙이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될 건데, 근데 전완근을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고 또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이 방법은 이제 제가 전완근 사용하는 이 영상을 이제 제가 잘 어, 정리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제 그 영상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에 아, 전완근 로테이션을 하다 보니까 이제 뒷땅이 난다, 그리고 훅이 많이 난다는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가끔 있으셔서 이제 전완근 로테이션을 할 때 왜 훅이 나는지 그리고 왜 뒷땅이 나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전완근 로테이션을 할 때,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꼭 지켜주셔야 되는 부분은 오른쪽이 절대로 왼쪽보다 강해지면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다운스윙이 시작을 할 때, 백스윙이 올라가서 다운스윙이 시작을 할 때 오른쪽 어깨가 살짝 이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서 이제 내가 원래 어드레스 섰을 때 이제 어깨의 높이를 다시 원위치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로테이션을 하셔야 되는데, 자, 로테이션을 하실 때 이제 간혹가다 이제 손목을 이렇게 이 돌리시려고 하다 보니까 오른손이 이제 아무래도 오른손잡이들은 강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이 왼손을 이렇게 덮으면서 로테이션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공은 닫혀서 이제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보시면 로테이션을 하실 때 항상 자, 내려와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헤드가 손보다 항상 안쪽에 들어와서 임팩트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로테이션이 되고 넘어가는 이 부분에서 항상 오른팔이 왼팔보다 아래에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척추 각은 당연히 지켜주셔야 되고, 그래야 공이 정상적으로 이제 살짝 이제 드로우가 나는 이제 구질이 나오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다운스윙이 내려와서 예를 들어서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어, 클럽 헤드가 손보다 안에서 들어오지 못하고 약간 앞으로 이제 나온다던가, 아니면 내가 오른쪽이 설사 아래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자, 돌리는 과정에서 자, 손이 이렇게 손이 왼손을 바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이런 로테이션이 되게 되면 공은 무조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서, 자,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서 로테이션하는, 자, 요 부분을 무조건 지켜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립을 잡을 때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뉴트럴하게 잡지는 않아요. 뭐 저도 약간 스트롱하게 잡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더 스트롱하게 잡기도 하고, 이제 이 그립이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뭐 타이거 우즈 영상을 봤더니 임팩트 맞는 순간에 내 손등이 정면을, 자, 타겟을 보고 맞아서 이제 손을 돌리더라. 이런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이 손등을 타겟을 보게 하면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는 무조건 임팩트 맞는 순간에 닫혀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로테이션을 하는 이제 임팩트 구간, 자, 공이 이게 딱 정확하게 맞는 임팩트 구간에서 내 손 모양이 무조건 이 타겟을, 손등의 모양이, 손등이 무조건 타겟을 보게 해서 맞고 나서 돌리시면 그것도 또 하나의 훅을 만들어내는 이제 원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살짝 스트롱한 그립인데, 야, 임팩트 맞는 순간에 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보다 살짝 열려 맞아야 되기 때문에, 자, 어드레스 서서 그립을 잡았을 때 제 손등이, 자, 타겟을 보는 게 아니라 타겟보다 살짝 오른쪽, 자, 한 시 정도 방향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 임팩트 맞는 순간에도 제 손등은 한 시 방향을 보고 맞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이 들어가야 정상적인 구질이 나오지, 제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더 닫으면 이제 왼쪽으로 공이 감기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마이크 벤더 같은 경우는 어차피 로테이션을 마음 놓고 해도 안 닫혀 맞게 하기 위해서, 자, 그립을 낄 때부터 자, 살짝 오픈을 낍니다. 그래서 클럽 페이스를 완전 스퀘어로 놓고 그립을 끼는 게 아니라 클럽 페이스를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오픈된 상태에서 이제 그립을 끼고, 그리고 이제 그립을 정상적으로 잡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이제 살짝 열려 있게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자, 로테이션을 해요. 자, 저는 그립은 똑같이 끼지만 이 클럽 페이스는 스퀘어로 놓고 잡는 게 아니라 한 삼 도 정도 오픈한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그립을 잡고, 그리고 이제 어드레스를 서요. 그럼 뒤에서 보게 되면 클럽 페이스만 봤을 때 타겟이 아니라 살짝 오른쪽을 자, 보는 듯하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임팩트 맞는 순간에 자, 해야 되는, 제가 로테이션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세게 빠르게 로테이션을 해도 클럽 페이스가 닫혀 맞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클럽 페이스를 한 삼 도 정도 열어놓고 이제 그립을 잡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그립을 어떤 그립을 잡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로테이션하는 타이밍, 그리고 또 로테이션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을 꼭 이제 체크하신 다음에 자, 로테이션을 해주시면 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을 무조건 해줘야, 그래야 클럽 헤드 스피드도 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몸통을 안 쓰고 내가 일관성 있게 자, 클럽을 돌릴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오른손을 쓰는지 왼손을 쓰는지, 오른손이 위에서 맞는지 아니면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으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로테이션의 결과는 완전 달라질 수 있고, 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그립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임팩트 맞는 순간에 내가 이 손등이 타겟을 봐야 되는지 우측을 봐야 되는지 한시를 봐야 되는지 두시를 봐야 되는지, 자, 요 부분, 그리고 내가 임팩트 맞는 순간에 로테이션을 조금 더 일찍 할 건지 조금 더 늦게 할 건지에 따라서 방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을 할 때 이제 뒷땅이 나는 이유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로테이션을 하면서 잘못됐을 때 이런 부작용, 그래서 왜 공이 이제 똑바로 가지 않고 아무리 로테이션을 한다고 해도 이 다운 블로우가 되지 않고 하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꼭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